고향의 사투리로 추억하는 그립고 정감 어린 고향의 자연과 고향의 냄새가 물씬 담긴 박목월의 사투리 낭송하겠습니다. 사투리 박목월. 우리 고장에서는 오빠를 오라베라 했다. 그 무뚝뚝하고 왁살스러운 악센트로 오오라베 부르면 나는 앞이 칵 막히도록 좋았다. 나는 머루처럼 투명한 밤하늘을 사랑했다. 그리고 오디가 새까만 뽕나무를 사랑했다. 혹은 울타리 섭에 피는 이슬막꽃 같은 것을. 그런 것은 나무나 하늘이나 꽃이기보다 내 고장의 그 사투리라 싶었다. 참말로 경상도 사투리에는 약간 풀냄새가 난다. 약간 이슬 냄새가 난다. 그리고 입안이 마르는 황토 흙 타는 냄새가 난다. 네, 그리움은 이렇게 고향의 자연물이나 또는 고향의 냄새로 다가옵니다. 내 이름을 부르던 친구의 목소리, 같이 걷던 풍경, 같이 듣던 음악. 지나간 추억은 그렇게 소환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지나간 추억을 소환해보는 특별히 아름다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이선희, 저는 부원이었습니다.